안녕하세요. 엄마에게 배우는 영어 엄배영입니다. 자, 이번에도 숙어 시간이죠? 이번에는요, come down with를 해보겠습니다. 어머, 이게 뭐죠? Come은 오다, down은 내려간다. 헉, 내려간다? 어딜 내려와? With 뭘 가지고? 어머, 병을 갖고 어딜 내려가요? 자, 볼까요? 아, 영영사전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To begin to have an illness. Begin to는요, 뭘 하기 시작하는 건데요. Have, 가지기 시작하다, 뭐를 an illness. 이건 병이에요. 아픈 거. 그러니까 병을 가지기 시작하는 거니까요. 어떤 증세가, 병의 증세가 이제 막, 어, 나타나기 시작하는 그 초기 증세, 어, 나 병 걸린 것 같다 할 때 쓰는 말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요, 보통 그 병이라는 것이 뭐 암같이름 아주 심각한 그런 병보다는요, 심각하지 않은 좀 덜 심각한 거죠. 감기, 두통, 몸살 같은 그런 병들의 초기 증상이 있을 때 걸렸다라는 느낌으로 쓰면 되겠어요. 감기 걸렸어 할 때 그 걸렸어라는 딱 그 느낌, 막 시작된 느낌에서 come down with를 쓰는데요. 원어민들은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come down with 어떤 병이 막 시작된 그런 시점에 뭐 걸렸어 그런 말이라 그랬어요. 그 뒤에 어떤 병이라도 쓰면 되죠. 그런데요, 여기 come의 과거형 came을 썼어요. 제가 came down with. 그러면 이미 이것은 걸렸을 때 하는 말이죠. 가, 이것이 과거니까요. 왜냐면요, 나 감기 걸렸어, 독감 걸렸어 할 때 어, 이미 걸렸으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거죠. 걸린 것이 과거가 돼버리죠, 벌써. 그래서 과거형으로 해야 걸렸어가 되는 거죠. 여기 어떤 병이라도 쓸 수 있는데요. A cold는 감기고 a fever, 이거는 열이 나는 그런 병이고 the flu는 독감이 되겠습니다. 자, 나는 감기 걸렸어. I came down with a cold. 나 열이 나요. I came down with a fever. 나 독감 걸렸어요. I came down with a flu. 자, 그래서 come down with가 어떤 병에 걸렸다라고 할 때 썼는데요. 그 이미 걸렸을 때 과거형으로 썼는데 어, 진행형으로도 아주 잘 쓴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어떤 병이 지금 나타, 어, 증세가 나타나기 시작할 때 어, 나 감기 걸리는 느낌이야. 그럴 때 진행되는 느낌이죠. 그래서 진행으로 많이 씁니다. 감기 걸린 것 같다라는 말을 할 때 딱 이렇게 하면 되죠. 같다니까 생각이, 내 생각이 I think 어, 감기가 지금 막 어, 시작되고 있는 그런 느낌? I think I'm coming down with a cold. 내 생각에 감기가 시작되고 있는 것 같아. 감기 걸린 것 같아.
자, 그는 감기 걸린 것 같아서 함께 못해. 이번에도 진행형 한번 써봤어요. He can't join us. 우리랑 함께 할 수가 없어요. Because 왜 그러냐면요. He's coming down with a cold. 감기 기운이 있어요. 지금 감기가 시작되고 있는 느낌이니까 그는 감기 기운이 있어서 우리랑 함께 하지 못합니다. He can't join us because he's coming down with a cold. 자, 이번에는요, 미묘한 차이를 한번 느껴볼까요? 어, 제가 come down with가 어떤 병이 막 걸렸을 때 주로 쓴다고 그랬어요. 예를 들어서 I took a shower. 내가 샤워를 했어요. With cold water. 찬물로, 어머, 찬물로 샤워를 했대요. 그러면 그때 감기가 딱 걸릴 수 있어요. And 그리고 나는 걸렸어요. A cold. 감기가 할 때 그 딱 막 걸린 느낌에서 come down with나 또는 catch 동사도 잘 어울려요. catch 동사의 과거는 caught죠. 어, 이거를 과거로 해야 딱 걸렸을 때 이미 걸렸으니까 쓸 수 있는 말이죠. 그래서 둘 중에 하나 I came down with a cold 하거나 I caught a cold 하거나 그러면은 감기에 걸렸어요. 그런 말이고, 자, 동사를 have로 쓰면 좀 어떤 느낌이냐면요. 이제 막 걸렸다가 아니고 이미 걸려서 그 지금 감기 증세에 있는 그런 상태, 지금의 상태가 감기 걸려 있는 상태라는 말이에요. 그래서 I have a cold, I have a cold 하면 나 감기가 지금 그 증세가 나에게 와서 어, 현재 어, 나의 상태가 그렇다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약간 미묘한 차이 있죠? 금방 걸렸을 때와 이미 한참 걸려서 나의 증세가 그럴 때하고는 좀 구분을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어떤 병이 막 시작됐을 때 걸렸다라는 느낌으로 come down with 한번 써보았습니다. 어, 오늘의 퀴즈는요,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자, 주의하라 할 때 be careful 그런, 그렇게 쓰는데요. 어, not to 하면은 뭐뭐 하지 않도록이 돼요. 어, 그래서 be careful not to 뭐 여기 감기 걸리다라는 말을 써야 되겠죠. 여기 멋지게 영작하셔서 댓글에 올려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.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